부산, 울산, 경남을 하나로 묶는 메가시티 논의도 기본 구상안이 어제 나오는 등.
당장 쓰지 않는 기금을 활용을 해서 우선적으로 시민들한테 지원을 하고 그 기금은 추후에 예산 편성을 통해서 상환할 계획입니다.
네, 매주 월요일 첫 순서 친절한 기자들 시간입니다. 오늘 여수엠비씨 박민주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추석 연휴에도 취재하시느라 바쁘셨다고요?
네, 연휴 마지막 날이 당직이었는데요.
음,
섬 귀성객들을 만나봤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이만 육천육백여 명이 섬을 찾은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네.
음,
지난 추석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가 줄어든 수치인데 이런 수치를 봤을 때 코로나 추석의 한 단면을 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음.
음.
들었습니다.
아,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가 줄었다.
그렇군요.
정말 많이 줄긴 했네요.
네.
예, 막 참 그래도 전화로 뭐 안부도 좀 묻고 하셨기를 좀 바라면서 즐거운 좀 명절이 돼서 되셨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긴 연휴가 이제 끝났고요. 어, 시월 또 첫 번째 월요일이 또 됐습니다. 또 이야기를 또 들어볼 텐데 추석 연휴 동안 아무래도 순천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좀 없다가 다시 발생해서 긴장감이 좀 높아진 것 같더라고요.
네, 연휴 첫날이었죠. 순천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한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네.
확진자는 순천에 거주하는 오십 대 남성이었는데요. 연휴 이전에 발열 증상이 있어서 보건소를 찾았습니다. 어, 검사 결과 최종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 우리 지역에서는 연휴 기간 첫 감염 사례로 보고가 됐습니다.
네.
어, 방역당국은 순천 지역에서는 한 달여 동안 지역 감염이 없었는데 이 감염으로 인해서 긴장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이 확진자의 직업이 화물차 운전자로 알려져서 방역당국이 더욱 긴장했죠.
네, 그렇습니다. 화물 운전 특성상 어, 동선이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요. 실제로 이 확진자가 광양과 부산, 울산을 방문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예, 접촉자도 백여 명에 이르면서 긴장감이 컸는데 다행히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와. 네. 예.
다행이네요.
음.
하지만 감염 경로는 아직 명확하게 파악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부산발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어, 백여 명 정도가 일단 뭐 접촉자로 분류가 됐지만 다 일단 음성 판정을 받았다. 일단 한편으로도 다행입니다. 그래도 일주일 정도는 또 잠복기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또 방역 당국의 긴장도 늦춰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어, 부산의 육십 대 확진자가 머물렀던 순천 하면 또 장례식장을 또 빨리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곳의 방역 사례가 이제는 또 좀 다시금 재조명되고 있다, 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 부산에 거주하는 육십 대 남성이 지난달 십칠 일부터 삼 일간 순천 한 장례식장에 머물렀습니다. 그 이후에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네.
이 남성이 장례식장 특성상 대규모 추가 감염이 우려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접촉자만 이백 명이 넘었는데 여기도 다행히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네.
보건당국은 무엇보다 어, 마스크를 착용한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효과가 그만큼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조문객들이 모두 사회적 거리를 두고 발열 체크를 꼼꼼히 한 점도 어, 확산을 줄이지 않았나 이렇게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장례식장은 보통 밀폐되기 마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스크 덕분에 이렇게 추가 확산을 막을 수 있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예. 그렇죠. 음. 네.
마스크만한 방역이 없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고요. 정말 코로나십구에 현존하는 유일한 백신이 마스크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네.
추가 확진자는 이렇게 다행히 발생하지 않았지만 순천시는 이 육십 대 확진자와 부산시 북구청을 상대로 구상권을 청구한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순천시는 부산시 북구청으로부터 자가격리 통보를 받고도 장례식장에 머문 육십 대 남성에 대해서 구상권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관할관청인 북구청에 대해서도 구상권을 청구하기로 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 대상자에 대해서 자가격리 통보를 순천시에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확진 판정을 받고도 자세한 내용을 순천시에 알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네.
결국 순천시는 자치단체에서는 처음으로 구상권을 청구하게 됐고요. 관련 법령을 검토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직은 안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서로 경상도 지역 그리고 전라도 지역이 서로 방역 물품을 또 주고받았던 저희가 또 영상도 소개를 또 해드렸었는데 한편으로 또 결국은 이렇게 지자체 간의 구상권 청구까지 또 이어지고 있는 씁쓸한 현실이 참 안타깝긴 합니다.
네.
뭐 또 순천이 그만큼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혹한 시간들을 코로나십구 때문에 보낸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재난지원금도 이슈였어요. 순천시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운영 중단된 시설에 대해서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했죠.
네, 순천시가 삼 단계 준한 행정명령을 내린 게 지난 팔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학원과 키즈카페, 뭐 체육시설 열여섯 개 업종에 대해서 행정명령을 내렸는데요.
네.
이 행정명령에서 타격을 이백여 개 업체에 대해서 행-, 재난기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나 전라남도의 지원과 중복되지 않는 항목으로 오십만 원씩 설 전에 지역 화폐로 전달을 했었죠.
네, 오십만 원 상당의 지역 상품권을 추석 전에 이천여 개 업체에 지급을 했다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운영 중단 시설에 대한 재난지원금 원만하게 지급이 됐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전 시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 이 문제를 두고 순천시와 순천시의회가 갈등을 하고 있다고요.
네, 순천시는 전 시민에게 재난기원금을 지원하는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지방채를 발행하는 대신 신청사 건립기금 등 활용하지 않는 기금을 미리 가져와서 활용하겠다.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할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의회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죠. 어, 시급하던 예산을 먼저 활용한다고 해도 빚과 같기 때문에 의회 협의뿐만 아니라 시민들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일 인당 십만 원이라고 해도 한 이십팔만 명이면 굉장히 또 큰 액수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또 신중한 또 이야기를 해야 된다.
맞아요.
이게 또 순천시 의회의 입장인 것 같고, 뭐 이 재난지원금 관련된 논란은 뭐 여수시에서 이미 뭐 한 차례 또 소동이 또 있었고 지금도 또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순천시의 상황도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다음 이슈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 관련된 논의인데 이용섭 광주시장이 던졌어요. 이 제안 배경에 대해서도 말들이 좀 많더라고요.
예, 이용섭 광주시장이 행정통합에 대해서 화두를 던지면서 이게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네.
예, 광주시는 행정부시장을 단장으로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추진단을 출범시켰는데요. 이 같은 배경에는 무엇보다 지역의 자치단체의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 이런 절박한 심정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음.
메가시티를 만들어서 돌파구를 찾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예, 이용섭 광주시장은 행정통합으로 인구 삼백만 명 이상의 자생력을 갖춘 광역경제권을 구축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인구뿐만이 아니라 뭐 경제가 수도권에 집중되고 있는 현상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통합 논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광주 전남뿐만이 아닙니다. 이 같은 지자체 간의 통합 논의가 지금 다른 지역에서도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네, 같은 생활권인 자치단체들이 앞서 언급한 메가시티를 통해서 경쟁력을 갖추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충청권에서는 대전과 세종시, 경남권은 부산과 울산, 경남, 그리고 경북권은 대구, 경북의 통합이 쟁점인데 지금은 화두를 던진 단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광주 전남의 통합 논의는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행정통합 논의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과 이천일 년에 두 차례 실시됐는데 모두 반대 여론에 부딪혀서 무산이 됐죠. 예, 지금은, 어, 이번에는 광주시가 속도를 내고 있는 반면 전남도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네.
뭐 대구 경북, 뭐 부울경, 그리고 대전, 세종 이렇게까지 뭐 다 이렇게 뭔가 묶이나 결국은 이렇게 갈 수밖에 없나? 뭐 이런 또 생각이 또 들기도 하면서, 아, 무엇보다 뭐 가장 중요한 건 시민들의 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뭐 동의 여부 이런 게 또 될 텐데 여기에 대해서 광주 전남 지역 시민들을 대상으로 또 여론조사가 또 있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틀 동안 광주 엠비씨와 무등일보, 뉴시스 광주 전남 본부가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광주 전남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네.
여론조사를 결과를 보면 광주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전남 오십이 점 팔 퍼센트가 시도 통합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네.
특히 전남 지역의 찬성률은 동부권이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서부권이 오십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처럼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통합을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여전히 행정통합은 무엇보다 공감대 형성이 우선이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거든요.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이 많다, 과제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반대 의견도 적은 수치는 아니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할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뉴스에서도 이 내용 다루신다고요?
네, 광주 전남 행정통합이 빅 이슈인데요. 예, 이용섭 광주시장이 연휴 기간 지역의 국회의원들을 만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행보로 전남도지사를 만나겠다고 했는데 이번 주에 만날지가 쟁점입니다. 이 부분을 취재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친절한 기자들 박민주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